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에이, 저런 스윙으로는
타석의 송지만 선수입니다.
우타 최고의 호타준족 송지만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배트 컨트롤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대단해요, 이 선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은 혹했는데요. 배트
김별명, 김태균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우타자 김태균 선수, 우타자 최초 통산 삼 할 이천 안타 삼백 홈런 기록을 보유한 한화이글스의 레전드 김태균 선수입니다.
양팀 공수 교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도 잘 쳤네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은 해줘야죠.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이루수, 악마의 이루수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은 해줘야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심리전에서 제대로 타자를 꺾었는데요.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도 안 나가거든요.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
번트 모션 번트를 댔습니다. 아웃! 아웃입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번트 모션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빠르게 잡아서 일 루에 성공! 일 루에서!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기다려 너의 꿈을 위해 아직.